안녕하세요. 테크섬의 핵심을 알려주는 토크아이티의 세미남 고우성피디입니다. 여러분 회사가 만약 랜섬웨어에 감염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랜섬웨어에 매출 사조 원 규모의 국내 제조기업 A와 서비스 기업 B는 서로 전혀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이백억이라는 거액의 유혹 앞에 팔로알토 네트웍스와 함께 정면 돌파를 선택한 A기업. 반면 해커에게 비용을 지불하고 해커들의 맛집으로 찍혀버린 B기업의 사례를 통해서 우리 기업이 나아가야 할 실전적 대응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A 기업이 있었습니다. 매출 사조 하는 국내 굴지의 top 이십 안에 들어가는 제조기업입니다. 한국의 공장이 세 개고 글로벌하게 공장이 여덟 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랜섬웨어에 감염이 돼서 국내 공장 세 개가 다 다운됐습니다. 해커는 이 회사에 이백억 랜섬웨어 머니를 요구했습니다. 회사는 다급했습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사이버 보안 제품을 공급한 회사들, 국, 국내 회사, 글로벌 기업 다 연락을 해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어떤 국내 회사든 해외 회사든 보안 관제를 하고 있는 회사든 이 회사도 도움을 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회사는 절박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백억을 주고 킬값을 받으시겠습니까? 이 회사는 절박했기 때문에 저희 팔로알토 네트웍스에 연락을 주셨습니다. 이 A 회사는 저희 팔로알토 네트웍스 제품을 하나도 쓰지 않는 저희 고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즉각적으로 우리 팔로알토 네트웍스가 자랑하는 전문가 집단인 유니포42 팀에 연락해서 리모트로 들어와서 endpoint에 엑스디알을 다 설치하고 방화벽을 설치해서 해킹 활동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문가가 직접 파견해서 데이터를 restore하고 그리고 유니포42 팀에서 협상팀이 가동이 되어서 해커와 직접 협상을 했습니다.
저희는 최대한 해커와의 협상을 길게 하면서 이제 delay를 시켰습니다. delay를 시켜야 어쨌든 복구는 복구대로 하고 저희가 최전방에서 막을 수 있었기 때문에요. 그렇게 지속적인 공격을 했지만 저희 팔로알토 방화벽과 엑스디알이 전 구간에서 정말 드라마틱하게 아마 동작을 하면서 모든 씨투 통신을 다 커트를 하기 시작했고 sanitizing이 됐고 에이디를 포맷을 했습니다. 실제로 에이디 포맷을 하고 나니까 공격 트래픽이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줄었었습니다. 즉 이제는 뭐 다 아실 거라 생각은 하지만 해커는 브이피엔 통해서 내부망 접근하면 에이디부터 탈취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이디를 탈취를 해야 자기네 집 드나들듯이 쉽게 드나들 수 있고 아이디 패스워드를 바꿔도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알 수 있기 때문에 golden ticket을 탈취하는 게 가장 큰 목표, 탈취가 됐다 그러면 편하게 내부망에 접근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저희는 유니포42 팀이 들어와서 분석 결과 AD 탈취 및 golden ticket이 탈취가 됐다. 그래서 이거를 포맷을 해라 라는 권고 조항이 있었고 고객은 그렇게 실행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그 중요했던 거는 오티망, 에프에이망 쪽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런 자산들이 대부분 다 엑스피 그리고 윈도우 세븐을 지원하는 그 노후화된 장비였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어떤 에이전트 기반의 솔루션을 깔기는 힘들었기 때문에 그 앞단에 저희 방화벽이 들어가서 커트를 하기 시작했고요. 결국에는 해커의 지속적인 협박과 회유 여러 가지 이런 방법들은 고객은 잘 견뎌내셨고 저희가 잘 방어를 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다크웹에 고객이 기존에 탈취됐던 정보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이런 history는 이미 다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고객은 언론에 어떻게 대응을 할지에 대한 어떠한 뉴스 그리고 피해에 대한 범위는 다 guessing을 할 수 있었고요. 저희는 그 사이에 해외 쪽 노후화된 방화벽과 여러 이제 솔루션들을 교체하는 시-, 그런 작업들을 같이 병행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강조드리고 싶은 게 디엔에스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씨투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해커는 암호화된 트래픽으로 오십삼 포트, 유디피 오십삼 포트를 이용해서 디엔에스 tunneling을 외부로 뚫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방화벽이 디엔에스 쪽을 볼 수 없다. 그것도 트래-, 암호화된 트래픽을 볼 수 없다 라고 하게 되면 조금 더 고민을 해보셔야 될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은 합니다. 실제로 제 고객사의 모든 경로들이 다 이쪽을 통해서 나갔었고요. 그래서 저희 방화벽이 많은 퍼포먼스를 내긴 했습니다. 이건 XDR 결과입니다. 하루에 만 이천 건이 차단이 됐었고요. 탐지는 삼만 오천 건이 됐습니다. 이 고객사도 백신만 쓰고 계셨었고 EDR 솔루션이 없었는데 EDR 솔루션을 배포를 하는 순간부터 여러 결과를 좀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as is 구성인데요. 이후에는 저희 모든 구간의 방화벽이 다 들어갔고 해외 브이피엔 쪽도 저희 솔루션을 저희 방화벽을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내부의 모든 트래픽은 저희 방화벽을 통해서 가게끔 구성이 됐고요. 중요한 거는 내부 방화벽도 저희 full license를 도입을 하셨습니다. 이유는 요즘 노트북 많이 쓰시잖아요. 노트북이 외부로 나간, 즉 untrust 구간 환경에서 놓여진 사용자가 내부, 외부에서 카페에서 근무를 하든 뭐 집에서 근무를 하든 위협에 노출되어 있는 자산이 또 내부망에 들어와서 활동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고객이 이해를 하시고 모든 구간의 방화벽을 다 도입하셨으며 Endpoint, 그다음에 서버에 저희 XDR 지금 약 한 사천 카피 정도를 운영을 하고 계시고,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자산을 탐지하기 위해서 저희 에이에스엠, 그리고 외부에서 내부로 접근하는 사용자들을 위한 SASE 솔루션을 모두 다 도입을 하셨습니다.
B 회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서비스 회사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랜섬웨어 공격을 받아서 모든 서비스가 다운됐습니다. 이 회사는 당황했습니다. 왜 이런지도 몰랐습니다. 저희가 B 회사에 연락해서 도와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도 B 회사에서는 아마 굉장히 당황했, 당황해서 그렇겠죠. 랜섬웨어 머니를 주고 키값을 받아서 해결을 했습니다. 여러분, 랜섬웨어 머니, 사이버 머니를 해커한테 주는 게 얼마나 위험한 행동인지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 이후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 것 같습니까? 또 해킹을 당했습니다.
중요한 건 그겁니다. 이제 거기서 하란다고 하면 또 더 많은 걸 요구를 해요.
음.
항상 똑같습니다.
네.
저희도 저도 아들한테 뭘 주면, 과자를 주면 두 개를 달라 그래요.
아.
나중에.
<laughs> 네, 네.
예, 두 개를 주면 세 개를 달라 그래요.
음.
예, 그런 식입니다.
음.
그리고 범죄자들이잖아요.
네.
뭘 믿고 그거를 돈을 줍니까? 그 사람들이 무슨 개런티를 한 것도 아닌데
네. 어. 그러니까 돈을 주고 나서 끝날 게 아니라 그, 그 다음에 계속해서 뭔가 또 재발할 수 있는 거죠?
계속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범죄자들끼리도 자기네들도 커뮤니티가 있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러면 말 그대로 맛집으로 알려진 거예요.
아.
그렇죠. 그게 다, 다크웹에 있는 거죠.
맛집으로 알려지는 하나의 통로입니다.
네.
그러니까 호, 호갱이 되는 거네, 호갱.
그러면 예, 그러면 이쪽에서 돈을 받았어요.
어.
어, 여기 맛집이야. 그러면 가고 나면 어, 뭐야?
어.
걔 누구야? 이름 좀 알려줘. 그러면 두 번째 사람이 또 공격해.
아.
야, 돈 그, 그 전에 얼마 받은 거 알아? 조금 더 내놔.
아.
안 되면 딱 빠진 다음에 또 마, 여기 맛집이야.
아.
이렇게 알려줘.
네.
우리가
뭐. 랜섬웨어 및 악성 코드 탐지 분석 관련 팔로알토 네트웍스의 무료 컨설팅 프로그램에 관심 있는 분은 여기 우측 상단에 있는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하실 수 있고, 보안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은 오프라인에서 열렸던 테크 컨퍼런스의 핵심들만 재구성해서 영화 리뷰 프로그램처럼 생방송 토크로 진행된 토크아이티의 리부팅 인사이트의 일부 내용입니다. 귀사의 오프라인 행사 관련 홍보와 이를 기반으로 한 follow-up 컨텐츠 마케팅에 관심 있으시면 여기 전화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보안 위협 동향과 대응 관련 다양한 보안 전문가들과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Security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